안녕하세요, 린저씨, 린줌마 여러분들, 린생극장 린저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씨엠아지트 업데이트 뉴스에 없는 내용들, 없는 내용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혈맹 아지트에서 이제는 집결석을 구매하지 않아도 결속의 던전에 입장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. 혈맹 아지트 상인은 눌러보면 집결석이 사라져 있고요. 결속 해방석만 있습니다. 결속 던전에 들어가시려면 혈맹에서 이렇게 바로 명예 코인을 지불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앞에 이중문은 동일하게 이 결속 해방석을 이용하여야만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에는 한 번 나가면은 다시 들어올 수 없었잖아요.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한 번 나오더라도 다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끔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은 카운터 매직이라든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가지고 못 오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지금은 언제든지 출입을 할 수 있도록 되어서 많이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아직 그대로네요. <laughs> 그리고 혹시나 집결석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런 식으로 명예코인 삼십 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지난번 보상 때 상점에 있는 말리지 샵에서 이 라스타버드 주화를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이번 업데이트로 이 주화를 통해서 백 말리지 코인을 돌려준다고 합니다. 제작의 이벤트 가시면 백 말리지 충전 코인, 라스타버드 주화 교환할 수가 있으니까 바꾸시고요. 다음은요, 복구 기간이 초과한 경험치와 아이템을 추가 다이아를 지불해서 복구가 가능하도록 되었다고 합니다. 이 복구 알림창을 보시면 이십삼 시간 오십팔 분이 남아있죠. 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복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대신 복구 기한이 초과된 상태일 때는 이 복구 알림 이 아이콘 색깔이 이거랑 다른 색깔로 나타나여지고요. 추가 복구 상태의 경우에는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. 또 추가 복구 상태의 경험치와 아이템은 일반 복구 상태의 경험치 아이템과 함께 이렇게 일괄 복구가 불가능하고요. 또 추가 복구를 할 때는 이 무료 복구가 남아있더라도 무조건 다이아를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. 이 경험치뿐만이 아니라 장비도 똑같이 동일 적용됩니다. 다음은요, 왼쪽 상단에 있는 이 에이치유디에 표시되는 능력치 표기가 개선된다고 합니다. 이걸 한번 눌러보면요, 이런 식으로 성향치 피브이피, 피브이이까지 마찬가지고요.
이런 식으로 레벨부터 피브이피 혈맹까지 한 번의 클릭으로 다양하게 볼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. 그리고 라스타버드 던전 내에서 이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고요. 특정 퀘스트를 진행할 때 이 집행자 용기의 물약의 효과가 기간 만료 전 사라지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